손가락 재활 운동기구입니다. 이렇게 알아보기 쉽게 번역해서 labeling으로 하여 발송하고 있습니다. 시작. 정적. 모드는 4개 모드 있어요. 자동 모드 시작. 자동 모드는 손가락 오므리고 펴고 다섯 손가락 같이 자동으로 운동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개별 손가락 모드 시작. 대립 모드 시작. 엄지와 소지, 엄지와 중지, 엄지와 검지 이렇게 운동 가능한 거예요. 됐으면 미러링 모드 시작. 미러링 모드는 제가 장갑을 끼고 있어요. 미러링 장갑. 다섯 손가락에 센서가 다 각각 있기 때문에 개별로 운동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손가락. 예를 들어 두 손가락.
이렇게. 네. 그리고 속도와 강도가 15단계까지 최신 버전으로 강도가 이렇게 높게 했는데요. 속도별 조절 가능하고요. 강도별 조절 가능합니다. 예, 뭐 경직이 심하신 분들은 강도를 좀 높여서 하셔도 돼요. 지금 현재 최고 강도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움직이는 거예요. 강도를 좀 낮게 하면은 천천히 서서히 구부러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지하고 다시 자동 모드에 가서 시작을 하면은 다섯 손가락 오므리고 펴기 되는데요. 대신 여기 엄지부터 검지, 중지, 약지, 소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손가락을 운동하시려면 자동 모드에서 터치를 하면 되십니다. 예, 터치. 네, 터치. 네. 네, 이렇게.